안녕하세요. 4, 5분 만에 공부법을 알려주는 사오입니다. 고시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공부법을 이야기하라면 첫째, 기출분석, 둘째, 단권화, 세 번째, 마인드맵, 넷째, 오늘 다룰 회독 공부법인데요. 지금 말한 네 가지 공부법은 고시를 준비하는 사람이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회독 공부법은 사용하는 사람마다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책으로 나온 7번 읽는 7회독 공부법, 그리고 가장 유명한 10회독 공부법, 그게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리고 유튜브나 인터넷에 회독 공부법을 쳐보면 각자의 경험에 따라 더 다양한 방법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회독 공부법 왜 효과적이고 또 어떤 원리로 공부가 잘 되는지, 과연 몇 번을 회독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뇌과학과 교육학의 관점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회독 공부법을 한 문장으로 정의해보면 공부할 책을 여러 번 읽는 공부법입니다. 즉, 우리가 말하는 독서 기법인 훑어보기, 정독, 속독 등을 사용하면서 책을 읽는 것이죠. 다만 몇 번을 더 읽느냐에 따라 회독 앞에 숫자가 달라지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7번 읽었으면 7회독이 되겠고 10번을 읽었으면 10회독이 되는 것이죠. 그럼 궁금증이 하나 생길 텐데요. 과연 읽기만 한다고 해서 진짜 도움이 될까 하는 그런 의문 말이죠. 대체 어떤 능력이 향상됐길래 공부에 도움이 될까요? 그 질문의 답은 바로 어휘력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어휘력 향상으로 인한 독해력 향상입니다. 여기서 어휘력을 먼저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예를 들어 내가 기쁨이란 단어를 알고 있다고 합시다. 이 기쁨이란 단어와 의미가 같거나 유사한 단어들을 다양하게 알고 사용하는 능력을 어휘력이라고 합니다. 즉, 기쁨과 비슷하거나 유사한 의미를 가진 단어를 많이 알고 나열하면 나열할수록 그 학생은 어휘력이 좋다고 말할 수 있죠. 회독 공부법으로 어휘력이 향상된다는 걸 알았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회독 공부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독 공부법에서도 가장 중요하다는 1회독입니다. 앞에서 회독 공부법은 어휘력을 향상시켜준다고 했었는데요. 1회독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어휘력이 아직 부족한 상태에서 시작한다는 점이죠. 대체적으로 어휘력이 부족하면 글을 읽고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이게 1회독의 고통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것을 읽는 것, 그것만큼 세상에 힘든 게 또 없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어휘와 친근해지려면 어떻게든 1회독을 버텨내야 되는 것이죠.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겨우겨우 1회독을 마치면 질려버려서 2회독 할 힘이 없는데 라고 말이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우리 뇌는 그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회독 공부법을 안 해본 사람들이 7회독, 10회독씩 하는 사람들을 보면 막연히 신기해하지만 1회독만 성공한다면 그 뒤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두 가지로 말씀드린다면, 첫 번째는 뇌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 때문입니다. 1회독을 했다면 그 순간 뿌듯함이 밀려오는데요. 이 도파민은 힘들게 해낸 일을 하면 할수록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 도파민이 뇌를 각성시켜 엄청난 의지력을 제공해주는데요. 게다가 중독에도 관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회독 공부법을 습관화시킬 수 있는 효과도 주죠. 즉, 1회독 공부법을 어렵게 마쳐도 곧바로 2회독을 시작하게끔 도파민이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2회독을 완료하면 도파민은 또 나오게 될 것이고, 그러면 3, 4, 5회독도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둘째로 점점 노력이 적게 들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회독 공부는 어휘력을 높여준다 그랬죠. 1회독 한다고 어휘력이 높아지나요? 라고 되물을 수 있는데요. 어휘력을 높이는 방법은 모르는 어휘를 하나하나 의미를 알아가는 것도 되지만 글의 전체적인 맥락을 통해 어휘의 뜻을 가늠하는 것도 해당합니다. 즉, 모르는 어휘가 있더라도 그 어휘의 앞과 뒷문장들을 읽었기 때문에 어휘력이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회독보다 2회독 시 덜 힘든 것이죠. 심지어 속도도 빨라지고요. 결국은 회독을 거듭할수록 들여야 할 노력은 낮아지고 속도는 점점 빨라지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어휘력이 점점 올라가 글 독해력이 향상되었기 때문이죠. 그럼 회독 공부법에서 중요한 표시 및 줄긋기는 언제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할 수 있는데요. 몇 회독에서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어휘력이 어느 정도 올라와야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2회독이나 3회독 때 줄을 그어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주는데요. 그런데 사실 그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휘력은 사람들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2회독 만에 이미 어휘력이 높아져서 중요 내용과 아닌 내용을 구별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3번 이상 읽어도 아직 그 책의 어휘들과 친숙하지 않은 사람들도 많죠. 즉, 내가 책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이 책에서 어떤 게 중요한지 감이 올 때 줄을 긋기 시작해야 합니다. 무작정 줄을 긋기 시작하면 책의 대부분의 내용에 줄이 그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책은 더러워지겠죠. 그러다 보면 아예 망칠 수도 있기 때문에 무작정 몇 회독에 줄을 그어라 이런 조언이나 영상을 봤다면 무시하십시오. 절대 개인적인 경험이지 그것을 따라 했다간 책만 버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이해가 잘 안되는 1회독이라도 중요한 내용이 있다고 생각이 된다면 표시해도 됩니다. 그리고 주변의 강사나 선생님들이 평소에 강조하는 내용을 봤다면 표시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회독 공부법에 선물 같은 보너스가 있는데요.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향상된 어휘력은 읽은 책과 관련된 과목의 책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특정한 과목을 회독 공부법을 사용했다고 한다면 높아진 어휘력이 그와 비슷한 과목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교육학의 교육심리란 과목을 회독 공부했다면 교육심리에 나오는 관련 어휘들은 교육과정, 교육행정 등 다른 과목에서도 겹쳐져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다른 책들을 읽기도 전에 어휘력이 높아져서 유사한 내용의 책들이 잘 읽힌다는 것이죠. 1회독 시 고통이 덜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회독 공부법의 두 번째 선물은 높아진 어휘력은 시험 문제를 빨리 읽고 이해하게 합니다. 시험 상황에서 문제의 제시문과 지문들이 엄청나게 많아 시간이 많이 걸릴 때가 있죠. 여기서 회독 공부법을 한 수험생이라면 그 지문들을 안 한 수험생들보다 빠르게 읽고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필요한 부분, 불필요한 부분들을 줄긋고 파악하는 능력도 빠르죠. 이 또한 어휘력 때문인데요. 앞서 어휘력이 높아지면 글의 해독 능력도 좋아진다고 얘기했었습니다. 시험 문제의 지문 역시 마찬가지죠. 특히 언어 영역일수록 어휘력은 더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리고 회독 공부법의 세 번째 선물은 단권화나 서브노트를 만들 수 있는 중요한 핵심 자료가 됩니다. 앞서 책을 읽으면서 중요한 부분을 줄을 긋거나 표시한다고 했었는데요. 그 줄 그은 것을 요약하면 작은 책이라 불리는 단권화 노트가 되는 것이죠. 공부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단권화 노트를 만들지 않고 회독하는 책에서 모든 내용을 정리하고 표시하는 분들도 있지만 단권화 노트를 만드는 분들에겐 아주 효과적인 자료가 됩니다. 이처럼 요약을 할 수 있는 단초가 되기 때문에 회독 공부법은 아주 좋은 선물이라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회독 공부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책을 여러 번 읽어 어휘력을 높여서 책을 이해, 암기하는 공부법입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1회독이 정말 어렵고 많이들 포기한다는 거였고요. 어렵지만 1회독만 극복한다면 그 뒤는 생각보다 쉽다는 것이었죠. 저는 회독 공부법의 횟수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10회독이든 100회독이든 중요한 건 자신의 어휘력에 맞게 하는 것이고, 스스로 어떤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을 때 줄을 긋고 표시하면서 이후에 단권화 같은 요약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무조건 10회독 이렇게 채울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 다양한 보너스까지 알아봤는데요. 본문에서 말하지 않은 마지막 보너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전에 단권화를 하고 나면 자신에 대한 보상과 같은 멋진 결과물이 남아서 장기간의 시험에서 큰 힘이 된다고 했었는데요. 이 회독 공부법도 책을 열심히 본 흔적들이 우리에게 보상과도 같은 멋진 결과물이기에 열심히 본 책을 보면서 시험이라는 긴 싸움에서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오를 더 좋은 영상을 만들게 합니다. 이상 사오였습니다.